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코박토큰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5,500원을 안정적으로 돌파를 하면서 이전에 윗꼬리가 나오면서 매물대들을 해결을 하려고 했던 구간까지 양봉으로 올라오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이러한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탄력을 받으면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하락 이후에 상승세를 만들었을 때에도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다가 길게 장대 양봉이 나왔죠. 지금 구간에서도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은 7,000원, 8,000원 부근까지도 한번 탄력을 받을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도 여기서 천천히 올라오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중요한 가격대에서는 5,000원만 유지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5월선 부근이죠. 다시 한번 6,000원, 7,000원은 쉽게 돌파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박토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박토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6,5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7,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5,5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5,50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6,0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70%입니다. 코박토큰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